Fx와 그 다음에 요 로그 함수 있죠. 요거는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 말은 역함수 관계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편의상 요 놈을 제가 gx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자, 역함수 gx다. F랑 gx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2, b가 f의 위에 있대요. 그러면 여기다가 식을 쓸게. F2는 b입니다. 자, 이렇게 일단 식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Q 좌표 점 Q A, B는 이 로그 위에 있대. 그러면 걔는 이렇게 써야 되겠다. G 여기다 이렇게 써야 될까? 어머나. B고 그럼 여기다가 GA는 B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A의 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인데요. 여기서는 요거는 그냥 가만히 내비두시고 요거를 어떻게 바꿔주냐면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걸로, 자, 여기서 또 fx를 구하지 마. 요거의 역함수인 fx를 구하려고 하지 말고, 자, 요거를 gx 형태로 표현을 바꿔줍니다. 그러면 gb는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스타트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대입해 주시면은 2는 로그 2에 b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2라 함은 로그 2에 4로 바꿀 수가 있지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서 b가 5다라는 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또 대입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 요 놈을 대입해 보자. 그러면 GA는 b니까 b가 우리 5인 건 방금 구했죠. 그래서 5는 로그 2에 a 빼기 1이다 가 되는 거고, 여기서 5를 밑이 2인 로그로 바꿔주시면은 로그 2에 32야. 그래서 여기서 a는 33이 나오게 됩니다.